찬송 부르겠습니다. 팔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고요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의 잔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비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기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할렐루야. 구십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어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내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참 좋은 나의 친구.
할렐루야. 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지옥의 형벌에 떨어진 저희들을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구원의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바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힘써 전도하여 영혼을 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존귀한 일꾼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억압받는 중국 땅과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신실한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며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며 풍성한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성령님 권능으로 임하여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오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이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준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타인이 네 재물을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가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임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에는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음행에 대한 경고입니다. 예. 지금 이십일 세기는 지나치게 개인 중심의 사회가 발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어른을 존경하고 친구들 간의 우애를 지키고 그렇게 서로 신뢰로 인간관계를 쌓는 것을 덕으로 알았거든요. 또 그것을 늘 가르쳤고, 그러나 이제는 그런 걸 가르치지 않습니다. 일단 자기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자기를 사랑해야 되고 자기가 성공해야 되고 뭐 옳은 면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자기가 삶과 사생의 중심이 되고 나면 남을 용납할 여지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회는 각박해지는 겁니다. 무한 경쟁으로 나가게 되고 결국은 친구나 이웃이나 가족을 밟고 내가 일어서게 되는 그런 비참한 일도 일어나는 거죠. 공산주의 사회가 욕먹는 이유가 뭡니까? 최고 통치권자 한 사람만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나머지는 그저 마수에 불과하죠. 우리 소련의 러시아의 그 포르틴도 보면은요, 그 자기의 정전 니발디를 암살했잖아요. 또 전쟁의 회의를 느끼고 스페인으로 망명한 그 헬기 조종사를 또 암살했습니다. 자기의 거친다라고 생각되어지면 거침없이 죽이죠. 김정은 한술을 더 뜹니다. 아주 잔혹한 방법으로 사람의 생명을 빼앗습니다. 노동교화소나 정치 교도소에 갇히는 사람들은 인간 대접을 못 받습니다. 맞아 죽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뭐 남이 보는 앞에서 교수생활하고 교수생활 차라리 낫죠. 심지어 자기 그 손위 친척들까지 어떻게 죽였습니까? 곡사포로 죽였죠. 대포를 쏴 죽였는데 작은 대포입니다. 아주 그렇게 무서운 짓들을 저질렀죠. 뭐 이런 데서 인간들은 삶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인격적으로 거듭나고 나면 그 모든 악행을 멈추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와 같이 자기 중심적으로 살고 자기 쾌락과 자기 감정의 소중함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이 원하는 양식의 삶을 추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의도가 내게 원하고 의도하는 것이 내 생각이나 결단과 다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사람들은 믿음을 포기하고 적당히 타협하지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칠계명과 관련해서 이 시대는 너무 뻔뻔해졌어요. 음행을 행하는 것, 칠계명을 범하는 것은요, 부끄러운 죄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도 은밀하게 저질러졌죠. 두려워했습니다. 이런 죄를 짓는 것을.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뻔뻔스럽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야말로 전투를 예, 상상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전쟁터에 내몰린 군인과 같이 그렇게 자신을 단단히 하지 아니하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이 세상은 사상이 혼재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흐려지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 명철, 솔로몬의 명철, 하나님이 주신 지혜죠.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여기에 귀를 기울이라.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더라도 노인에 대한 배려가 없죠. 아무 데서나 화내고 신경질 내고 질서를 무시하고 무시하고 배우는 일을 시시하게 생각합니다. 남을 배려하지 않는 거죠. 식당이나 공공장소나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통과 규범과 권위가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배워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주어지는 위임 권위에 대하여 자세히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그런 폐해 중 하나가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는 성범죄입니다. 음행입니다. 뭐 이런 죄들이 별 의식 없이 저질러져요. 적당히 바람피우고 그것을 눈 감아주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자주 얘기합니다만 최태원 씨는 교회 안수 집사님이 장로님 됐는지 모르겠어요. 나들목 교회. 그런데 노소영 씨와 결혼 관계에 있으면서 바람을 피워가지고 다른 여자를 얻어가지고 아이를 낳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아마 이혼 소송이 덜 끝났죠. 불신자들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도덕적으로 희석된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 자리에 앉아 있어서 안 되는 거죠. 이 시대에 아주 무서운 부분입니다. 미군, 우리 한국에 근무하는 미군 부부입니다. 노인 부부를 폭행했습니다. 남편이 칠십이 넘었고 그 부인은, 할머니는 육십사이에요. 그런데 폭행해서 쓰러뜨려놓고 그 할머니를 성폭행하다가 현장에서 붙들렸어요. 그 동네 사람들한테. 그 경찰에 끌려갔습니다. 얼마 되지 않은 일입니다. 어린이를 성범죄자 대상으로 여기는 이런 성도착자들은요, 많습니다. 적지 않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도요, 이런 사람들 아주 개차반 취급을 당합니다. 전주에 있었던 일이죠. 청소년들이 여중고생 세 명을 데려다가 성폭행을 하고 그리고 성매매를 시켰다가 들켜가지고 또 붙들려 들어갔습니다. 그 부끄러운 걸 모르는 거죠. 이런 죄는 지어도 된다, 안 지어도 된다, 그런 생각조차 없는 겁니다. 얼마 전에 실천신학대 정재영 교수가 기독 청년 중심의 성의식을 조사하기 위해 가지고 예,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그 숙대 앞에 있는 청천교회에서 있었어요. 백오십 명 정도의 청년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물었어요. 혼전 결혼 전에 순결을 지켜야 하느냐라는 질문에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 삼십팔 점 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결혼 전에 여자친구가 잤다 그래가지고 그 이성과 결혼할 필요는 없다. 대부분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교사를 하고 성가대를 하고 청년회를 하고 청년 리더가 되어져 있는 거죠. 물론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일종의 추세를 보여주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 죄 얘기를 불렀던 이선희 씨도요. 뭐 그건 기독교인도 아닙니다만 돈이 필요하니까 뭐 청년 실업까지 네 번째 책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그런 건 아니고요. 과거에 애들 공부시킬 때. 그 돈이 필요하면은 그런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죠. 지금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예쁘장한 애들은요, 스폰서가 있습니다. 매달 용돈 얼마를 주고 자기 용돈 주는 사람이 원하는 걸 하는 거죠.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사회와 국가의 성의식, 도덕이 타락하는 겁니다. 마귀를 활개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 주의하라고 말했죠. 주의하라, 조심하라, 삼가라. 이 지혜의 말씀을 붙들고 앞으로 나타날 악을 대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삼 절과 육 절을 보면 음녀의 정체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자가 유혹을 하는 것으로 나타나죠. 그러나 이 당시에 이 칠 계명을 범하는 범죄는 주로 여성 쪽의 유혹에 의해 갖고 저질러지지 않습니다. 남성들에 의해서 주도되는 거죠. 그러나 남성 대표 사회이기 때문에 육 계명을, 칠 계명을 범하는 그 주체를 여자로 바꿔놨습니다. 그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고, 그런데 이 결국은 나중에 두 날 가진 검처럼 우리를 죽인다고 말합니다. 극과 속이 다르죠. 유혹의 현실과 유혹에 빠진 다음의 비참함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음행의 파괴력을 칠 절 이하에서 경고합니다. 음녀를 멀리하라. 다른 여성과 좋지 않은 관계에 빠지게 되어지면 결국 혹독한 결과를 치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과 십 절을 보면요. 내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한다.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내를 빼앗긴 남자가 가만히 있겠느냐 이거예요. 너를 죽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너를 협박해가지고 십 절에서요. 내 재산을 뺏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일들이 이 성경을 기록되는, 잠언이 기록되는 솔로몬 당시에도 있었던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므로 후회 막급하게 됩니다. 내가 한탄하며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후회 막급하게 생각할 거라는 얘기죠. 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부터 나오는 이 샘은 자기 배우자를 말합니다. 특별히 아내를 이야기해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고 네 샘에게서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샘이 집 밖으로 넘치지 말게 하라. 도랑으로 흘러가지 말게 하라. 이 물을 내게만 있게 하라. 그 샘으로 복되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음행을 피하는 원리는 결혼의 테두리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이성의 유혹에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람이 똑똑하니까 학식이 좀 많이 배우죠. 뭐 그렇게 많이 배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조금 원하기만 한다면 인터넷과 인공지, 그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뭐 전문적인 지식을 얼마든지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 열리면서 신지식이라는 말이 한때 유행했었죠. 왜 그렇습니까? 중국집에서 짜장면만 잘 만들어도 저는 그 조리를 가르치는 대학에 가가지고 그 강의를 할 수 있었어요. 뭐 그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죠. 신지식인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지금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뭐 대학 교수 뺨치는 지식인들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유튜브에 보면요. 자기는 고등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양자역학이라든지요, 최첨단 아이티 기술에 대해 가지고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요. 팔로워도 막 몇십만 명 되고 그래요.
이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야 되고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고 판단해야 됩니다. 우리 세상의 유행에 휩쓸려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죠. 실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돈을 가진 사람이 우리에게 접근해오면 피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나 피하기 어려울 것도 없죠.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했으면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이하에서는 내 아내로 만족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 아내로 만족하라. 그러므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하나님의 교훈, 이 교, 하나님의 말씀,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되어지면 성경적 교양이 몸에 배게 됩니다. 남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허투루 할 수 없는 그런 언행이 그 사람 몸에서 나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경적 인격, 성령님이 주시는 인격, 하나님의 인격이 우리 몸에서 무르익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 지식만 백과사전처럼 머리에 집어 넣은 사람과는 다른 거죠. 뭐 그런 사람들은 지식은 높을지 모르지만 인격은 무르익지 못해요. 말하는 것이 더럽고 난잡하고 감정적이고 그리고 음란합니다. 대부분 지식이 있고 돈 있는 사람들이 보면 깨끗한 사람이 드물어요. 바로 성경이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바로 그런 중한 인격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역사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고 배우고 전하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속의 지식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더 가까이 해주시고 말씀의 주문, 말씀의 요구 앞에 아멘하시고 읽은 말씀, 들은 말씀, 받는 말씀에 믿음을 화합하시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엎드려 잠언 오 장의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칠지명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음란한 행동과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그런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거룩하게 하심과 내가 말씀 앞에 복종하고자 하는 영적 열정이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우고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만 복종을 바치고 말씀 앞에만 복종을 바치고 성령님의 감동 앞에만 복종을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죽으시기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내 성결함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그 가정을 지켜주시며 성도들의 신혼신을 강건케 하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물질의 풍족함과 강건해지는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눈이 많이 왔습니다. 길이 몹시 미끄럽습니다. 운전하는 성도들, 또 외부 활동을 해야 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추위에 다치지 않게 하시며 미끄럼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중부지방의 정부 전체적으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교통사고 일어나지 않게 지켜주시고 이 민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이 국회에 들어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계획을 세우고 개교하는 사람들의 성사 그런 계획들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있는 교회, 복음 전하는 교회, 종말의 복음을 선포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성령님 능력과 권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권세로 붙들어 주시며 진리와